인성아, 오늘도 너의 인생에 대한 전체적인 흐름을 다시 한번 좀 다짐해보자. 네가 왜 여기에 있지? 그리고 왜 이곳을 선택했지? 무엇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거야? 또 이 자리에 있을 때 충분한 어떤 능력, 그런 자질을 갖추었니? 그 자질이 갖추어지지 않았으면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래, 한편으로는 이곳에 와서 뭐 새로운 환경 조건이잖아요. 또 새로운 사람들이고 뭐 여건이 쉽지 않지만은 그래도 너의 방향성, 지향성에 대해서는 그걸 놓지 말고 늘 중심을 잡고 생활을 하자. 자, 여기서 내가 뭐 인기를 얻으려고 한 것도 아니고 또 인기 그런 거 바랄 나이도 아니고 내가 3년간은 여기서 연습하는 시간이다. 연습하는 시간. 충분히 부족한 점을 메꿔 나가는 시간이니까 처음에는 누구나 실수할 수 있는 거 아니니? 부족하고 그건 뭐 완벽할 수는 없으니까 그것도 자기만의 또 자만일 것 같고 그래서 늘 부족하지만 그래도 성장하는 모습으로 너의 인생을 좀 만들어갔으면 좋겠어. 자, 이곳에서 3년 동안 대학원도 좀 마치고 하고 싶은 공부, 심리, 성리, 성품 쪽에 그거 관련해서 고전, 네가 좋아하는 고전도 좀 많이 좀 보고 그리고 책도 좀 한 권 쓰자. 가장 중요한 건 건강, 무팔단금하고 역근경 그 부분은 나중에 전자책이라도 꼭 그렇게 한번 써보자. 그리고 지금 챗GPT가 가장 핫한 이슈라기보다 사회적인 흐름이잖아. 그래서 지금 AI와 함께하는 미디어 역량 이 동아리를 다시 구성을 해서 이 챗GPT의 흐름의 세상에 따라서 공부도 좀 하고 같이 공유할 수 있게 동아리 구성을 한번 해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자. 그래, 항상 중요한 거 첫째 건강, 그리고 두 번째 이곳에서 하면서 어떤 직장에 대한 책임감, 예의, 겸손, 존중 그런 부분, 부차적인 부분 항상 기억을 좀 해주고 이제는 어떻게 잘 죽을까에 대한 것도 한번 계속해서 메모를 좀 해보자. 알았지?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떻게 잘 죽는 것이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고전에서 좀 답을 찾고 나름대로 정립을 해서 나중에 책도 한번 써보고 그것이 나중에 큰 기회가 된다면은 중용을 포함해서 어떤 삶과 결탁해서 결부해서 인문학 쪽으로 한번 그 강사를 한번 꼭 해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계속해서 끈을 놓지 말자. 알았지?
자, 오늘도 어떤 파도가 밀려올지 모르겠어. 강의할 때 이렇게 보면은 반응이 좋을 때도 있지만 또 반응이 좋지 않을 때도 있지만은 아이 컨택도 잘하고 충분히 이해를 하고 충분한 좀 대화도 하고 그렇게 해서 후배들하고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게 하자. 충분한 경험, 어떤 인생적인 경험, 조직생활에 대한 경험, 인간관계, 보직 문제 다양하게 경험 많이 했잖아. 그런 부분을 좀 잘 풀어서 후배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간, 그것을 통해서 인성이 네가 좀 성장할 수 있는 시간, 그런 시간으로 하루하루를 좀 보낼 수 있도록 하자. 알았지? 그래, 다양한 문제 그때그때 생각날 때 꼭 메모하고 이렇게 간단한 스토리 만들어서 먼 훗날 너의 뒷모습을 봤을 때 네가 그때 얘기했던 것이 지금의 시간이 흘러서 어떻게 어떤 환경 조건에서 있는지 꼭 증명해보고 그렇게 한번 하도록 하자. 알았지? 자, 오늘도 너 안에서 무한한 지혜, 그리고 용기, 그리고 희망, 그리고 도전을 통해서 하루하루 한끔 한끔 성장해가는 그런 삶의 시간을 될 수 있도록 잘 보내보자. 알았지?